경기장 중앙에 계시는 분들 앉아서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. 경기장 내에 서 계시는 분들 앉아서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.
시훈아, 천천히 천천히. 괜찮아. 시훈아, 서둘지 마.
시훈이 형 화이팅!
시훈아, 괜찮아. 집중.
우리가 다 돼가고 있어요. 우진이! 우진이 형, 형 아니고 시훈이 형. 시훈이 형.
시훈아, 괜찮아.
시훈이 형 화이팅!
기다려, 기다려. 시훈아, 괜찮아. 친구들 믿어.
아까도 이런 걸로 머리 주지 않았어.
그러니까
아, 그냥 막 줘요, 머리를.
키가 너무 크니까 사- 차이가. 시훈아, 괜찮아. 친구들을 믿어. 친구들을 믿어. 괜찮아. 서둘지 마. 괜찮아. 흥분하지 마.
시훈이 형 화이팅!
서둘지 마. 서둘지 마.
시훈이 형 화이팅!
버텨, 시훈아. 괜찮아. 괜찮아. 손목. 그렇지. 뭐야.